야, 나 이거 이렇게 먹으면 진짜 농담이 아니고 못 먹어.
나도 먹을래.
예, 다 드세요. 아, 또 혜지가 저한테 맛있는 밥을 해준대요. 깍두기 볶음밥인가? 아유, 반갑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지금 됐어요. 니는 맨날 떼놓으니까 이틀 뒤에 제주를 가는데 캐리어를 우리가 혜지가 들고 왔어. 몰라요, 비번을. 잠겨있는 상태인데 1부터 999까지 다 했거든요. 아, 0부터? 근데 안 나왔어요. 이거를 여러분도 아시는 방법 없나요? 혜지 이거 때문에 스트레스 개받아서 나한테 화풀이 존나 하던데. 덕하.
와, 수염 좀 밀어. 뭐야?
이틀 전에 밀었는데 이래요, 여러분들.
얼굴 존나 건조한데?
미쳤어. 근데 요즘에 얼굴 잘생겼다는 소리 존나 많이 듣는데 나?
아니, 뷰티 꼬박하며.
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봐봐. 미안해.
집밥이 아니고 깍두기 볶음밥 해 먹으려고 하거든.
아, 근데 깍두기 볶음밥 나 솔직하게 깍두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이씨! 신고해. 진짜 해. 유튜브 각 좀 뽑게. 어? 여친 목 졸라서 경찰이 집에 찾아왔어요.
아! 친구들아!
이씨. 그럼 새로 사자. 아씨.
0부터 999 했는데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안 되니까 포기하자고. 갖다 바로 다 박살내기 전에.
갖다 박살 내봐, 갖다 박살 내봐.
어? 박살낸다 다.
어, 해봐, 해봐, 해봐. 병신아 해봐. 해봐, 병신아 해봐. 병신아 해봐.
그만하라고. 어? 그만하라고. 차려. <laughs> 아! 존나 맛있네. 아, 존나 맛있네. 미안해. 나 존나 걔 사이코패스인 거 알지? 맛없으면 바로 맛없다 한디?
어.
맛없다고 배달시킨다.
어.
니 맛없으면 바로 배달시킵니다.
알았다, 씨발놈아.
혜지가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요리해줄 거예요?
네, 나 찍어주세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저는 회색깔 옷을 입은 각혜지예요. 카놀라유를 일반 식용유보다 카놀라유가 비싸답니다. 제 멋진 남자친구 성민이가 사줬어요. 냉동파 비벼서 넣어야 됩니다. 어? 이게 뭐지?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깍두기입니다. 맛있나? 하나 먹어봐야지. 아, 우걱 우걱. 존나 맛없네. 아유, 존나 맛있네. 왜냐면 우리 엄마가 해준 거기 때문입니다. 이제 가위로 깍두기를 썰일 겁니다.
이렇게 하면 3년 뒤에 끝날 것 같네요. 아유, 가스레인지 불을 지피니까 제가 중학교 때 끄는 담배가 생각나네요. 깍두기랑 파를 함께 이제 지지고 볶아봅니다. 깍두기를 이렇게 통째로 놓으면 됩니다. 혜지야 잠깐만, 근데 깍두기 이렇게 먹는다고? 이 칼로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야, 나 이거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농담이 아니고 못 먹어.
원래
아이씨! 보통은 칼로 하면 되는데 저는 칼질을 못해서 가위로 하겠습니다. 그만해 그만해. 이거 그냥 먹자. 어쩔 수 없다. 뭐 먹을지 생각하자고 배민에서. 나쁘지 않아. 깍두기랑 밥이랑 파랑 비빕니다. 일단 차돌박이도 일단 넣을게요. 일단 배달을 시키고 먹다 남은 차돌박이를 넣었습니다. 대충대충 어차피 빡성민 저 새끼한테 개방맨키로 주면 됩니다. 아! 됐다! 계란을 안 넣었네. 생각해보니까 이름이 계란이 아니고 참치였네. 3년 전에 먹다 남은 거거든요. 3년 전에 거를 넣어서 성민이를 죽여서 보험료를 탈 겁니다. 보험료 2억을 타서 새로운 남자를 만날 거예요. 됐다. 초콜릿을 넣을 거예요. 지우개예요. 바로 지우개를 넣을 거예요. 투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참기름을 싹. 설거지는 이따가 같은 거 성민이 시켜야지. 방송할 때만 내가 요리하고 설거지 하는 척하고. 독약을 또 넣습니다. 오! 야, 괜찮은데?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차돌박이랑 참치랑 다 넣었는데.
이게 그러면 육해공이 다 들었네, 이 안에.
해물은 없는데.
해물이 김 아이가. 아, 참치 있네, 해물 그래. 와, 존나 맛있다. 아, 진짜 인정. 아, 진짜 존나 맛있네. 인정. 거짓말 아니고 존나 맛있는데?
진짜요?
존나 맛있는데? 내가 깍두기를 싫어하거든? 근데 깍두기가 맛있어.
나도 먹을래.
예, 다 드세요. 왜냐면 존나 맛있는 거는 너만 먹길 바래. 나는 그냥 맛없는 거 대충 저 닭가슴살 먹을게. <laughs> 농담이에요. 혜지가 요리를 잘해. 중국집 볶음밥이랑 거의 뭐 양지산맥 이룰 수 있는 수준. 레전드로 먹어가지고 시청자 한번 치워봐봐.
아, 여캠들은 밥 먹을 때 요만큼 해서 100번 씹던데.
아니야, 좀 제대로 먹어야지. 아,
나도 그거 해볼까? 한 입만. 응, 정말 매웠다. 또 보여줄까?
지금 컨텐츠 중이니까 가. 아, 옆에 남자 있는 거 걸리면 안 된다고. 가라고.